유명한 가수 송가인은 현미의 사망 소식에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후 그녀는 곧바로 현미의 가족과 친구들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현미의 장례식이 열리는 날, 송가인은 장례비 전액을 부담하겠다고 나서 현미의 아들에게 허락을 구했습니다. 송가인의 이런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미에 경탄했습니다. 송가인은 현미에게 자신의 경력 초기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에 대한 보답으로 그녀는 어려운 시기에 현미의 가족을 돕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현미의 상실은 한국 연예계 전체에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고 송가인은 진정한 인간미를 보여주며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과 현미는 오랜 시간 동안 돈독한 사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현미는 송가인이 처음 가요계에 입문했을 때 큰 어려움을 겪을 때 많은 도움을 주었고 그녀의 격려와 후원 덕분에 송가인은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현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송가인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녀를 돕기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송가인이 현미의 아들에게 장례비 전액을 부담하겠다고 제안한 행동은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현미에 대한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하며 송가인의 이러한 행동은 어려운 시기에도 단결과 인간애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현미와 이봉조 사이의 이야기도 밝혀졌습니다. 현미는 이봉조와의 첫 만남 당시 스무 살이었고 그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봉조가 이미 결혼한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봉조는 거짓말을 하며 두 집을 오가며 살았고 결국 두 사람 사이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행동은 현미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의 표현이었으며 팬들과 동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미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